사랑.
옛날 얘기 해줄게.
네.
옛날 얘기 좋아해?
네. 네. 아빠 옛날 얘기요.
아빠 옛날 얘기 잘해주셔?
네.
옛날 옛날에 정말 정말 잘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었대. 얼마나 잘 잊어버리냐면 성 알지, 성.
네.
태영이는 성이 뭐야?
오.
오, 그지? 수연이는?
정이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성을 늘썩 잊어버리는 거야. 사람들을 만나면은 옛날에는 아, 저는 김가의 아무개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거든. 근데 이 사람은 성을 기억을 못하니까 인사를 못하는 거야. 근데 이 사람 성이 뭐였냐면 배씨였어.
네?
배.
배. 배아현?
배씨여가지고 집에서 방법을 생각해낸 게 배를 하나 이렇게 달아줬어, 옷에다가. 그러면은 인사를 하면서 숙이면 배가 보일 거잖아? 그럼 배씨라고 인사를 하면 되겠다 이래가 배를 딱 달아줬어. 달아줬는데 얘들아, 배가 무거워 안 무거워?
무거워요.
무겁지? 그래서 들고 다니다가 달고 다니다가는 어느 날은 배가 떨어졌네? 그래서 인사를 했는데 뭐가 보였겠어?
떨어진 배요.
배가 떨어지니까 꼭지만 딱 보여 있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꼭지잖아. 아, 저는 꼭지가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꼭지란 성이 있나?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잘 잊어버리는데 하루는 멀리 산 너머 어디 가게 됐어. 가게 됐는데 길을 혼자 이렇게 가니까 심심하잖아.
네.
근데 이 사람은 가면서 계속 중얼중얼거리면서 가. 어? 아, 어? 아, 어? 아, 이러면서 가는 거야. 그래갖고 도대체 저 사람은 뭐지? 싶어서 이렇게 가만 들어보니까 어? 내 곤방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어? 아, 어? 아, 옛날에는 담배를 이렇게 긴 곤방대 끝에다 채워가지고 불을 붙여가 피웠단 말이야.
담뱃대.
담뱃대.
집에 있어요.
그거를 들고 걸으니까 팔을 흔드니까 어? 아, 어? 아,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이러고 걸은 거야. 그렇게 가다가 스님 한 분이 같이 길을 가게 됐어. 이 스님이 지나가면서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잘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 안녕하십니까 스님, 어디 가십니까? 이랬어. 그러니까 이 스님이 저는 저 제 너머 절에 갑니다 이랬어. 그러니까 이 잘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유, 잘 됐습니다. 저랑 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야. 그래가지고 예로 같이 갔어. 근데 잘 잃어버리는 사람이 스님이 어디 가는지를 기억하겠어?
아니요.
한 걸음 갈 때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스님, 어디 가십니까? 스님은 또 아 예, 저는 제 너머 절에 갑니다. 또 한 걸음 갈 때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스님, 어디 가십니까? 아이고 예, 저는 제 너머 절에 갑니다. 이거를 계속 하면서 걸은 거야. 계속 계속 걸어가다 보니까 이제 해가 저물어 가니까 하룻밤 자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네.
주막에 들어갔어. 주막에 들어갔는데 이 주막에 방이 또 한 개밖에 없다네? 그럼 누구랑 같이 자야 돼?
스님.
이 스님이랑 같이 자야 되는 거야 또. 그래갖고 스님이 내일 아침에 또 이 사람과 같이 가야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 잤어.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 사람하고 같이 가기 싫은 거야. 지은이 같은 거 같이 가고 싶겠어?
아니요.
안 가고 싶겠지.
목소리가 다 쉴 것 같아요.
누구나 다 싫어할 것 같아?
아니, 목소리가 쉴 것 같아요.
목소리가 쉴 것 같아.
목소리가.
아, 목소리가 안 나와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래가지고 길을 가기 싫어서 아침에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했냐면 일찍 일어나가지고는 자기 스님 옷을 이 사람한테 입히고 자기가 그 사람 옷을 몰래 입은 거야. 몰래 입고는 이 스님 머리를 싹 깎아놓, 아, 스님이란다. 이 잘 잊어버리는 사람 머리를 싹 깎아놓고 가버렸어, 스님이. 그래서 잘 잊어버리는 이 사람이 아침에 일어났어.
응, 내가 스님인가?
내가 스님인가? 이랬을 것 같아?
네.
또 뭐라고 했을 것 같아?
네.
나 어디 가고 있더라?
나 어디 가고 있더라?
아, 저요.
내가 왜 자고 있었지?
내가 왜 자고 있었지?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 사람이 일어나서 자기 머리를 이렇게 만져보더니 스님은 여기 있는데 나는 어디 갔지? 했대. 이해가 돼?
네.